이번 주변 영상은 백야극광 이제 뭐 리세마라 관련돼 가지고 비슷한 영상인데, 일단은 소집 들어가시면 일단 1-3까지 튜토리얼 깨시면은 그때부터 리세마라가 가능합니다.
交代 の時間よ。少 し休むね。
근데 솔직히 말해서 리세마라가 엄청 필요하진 않아요. 그냥 5성짜리도 많이 잘 쓰고, 그렇기 때문에 특히 6성 이제 20번 뽑으면은 확정적으로 뜨기 때문에 그래도 리세마라 많이 할 거 아니에요. 저도 좀 많이 해가지고 했는데, 여튼간에 리세를 보시면은 처음에 이거 뽑기랑 제 오른쪽에 일반 뽑기가 있어요. 제가 이제 봤을 때 이거는 나중에 하시고요. 이건 나중에 하시고 제일 왼쪽에 있는 거 여기서도 육성 나오긴 하는데, 여기 첫 번째 이거 초보 소환, 여기 신규 요정 소환에서도 육성이 나와요. 첫 10뽑 때 20뽑 때 확정인 거지 안 나오는 게 아닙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냥 싸고 좋은 효율 좋은 이걸 뽑으세요. 네. 이거 처음에 뽑으셔서 여기서 이제 육성을 노리고 안 나오면 이제 리셀마라를 하면 되는데, 육성을 뭘 먹어야 되냐 물어보시면은 아무거나 먹어라. <laughs> 진짜 아무거나. 육성 더럽게 안 나옵니다. 예. 2%인데 안 나와요. 예, 지금 3시간째 리세하는데 안 나오는데, 여하튼 그냥 아무거나 드시면 돼요. 아무거나 드시고 그 속성 맞춰가지고 덱을 꾸리세요. 덱 같은 경우는 속성 최대 2개 정도. 예, 속성 3개 다 섞으면은 좀 난잡해지기 때문에 덱이 한 최소한 2개. 하나 속성으로 통일해 좋고요. 그리고 우선적으로 가져갈 거는 체인저. 체인저가 뭐냐라고 물어보시면은 이제 필드의 색깔을 바꾸는 거예요. 제가 움직일 수 있는 필드 색깔을 바꾸는 건데, 예를 들어 네메시스 이 친구가 체인저 이런 식으로, 동시에 뭐 공격 보면 뭐 번개 속성으로 전환 이런 식으로 전환하는 건데, 체인저가 기본적으로 깔려 있어야지 좀 게임 진행할 때 좀 쉽습니다. 딜러는 잠깐 그 뒤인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냥 요약하자면은 요약해볼게요. 요약하자면은 첫 1-3까지 깨고 소집에 들어간다.
一緒に巨像を動かせるってこと は、
네, 소집 들어가서 첫 번째 있는 이거를 10뽑을 한다. 육성을 노린다. 안 나온다. 그러면 리세마라를 다시 한다. 리세마라 방법 같은 경우에는 그냥 가시면은 설정 들어가셔서 게스트 계정으로 진행하시다가 이 게임은 데이터 삭제 같은 게 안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시스템 보시면 여기 밑에 계정 연동이 있을 거예요. 계정 연동하시고요. 아무 새로운 계정 만들어서 연동하고 로그아웃 하고 다시 새로운 계정을 들어갑니다. 만약에 이제 들어가는데 내가 연동한 계정으로밖에 막 로그인 안 돼. 오류가 좀 있을 거예요. 그러면은 연동했던 계정 다시 들어간 다음에 다시 로그아웃하고 다시 게스트 계정으로 들어오세요. 좀 많이 복잡합니다. 예.
ある人が光。